미국 음악계가 낯선 장르라 여겨온 트로트의 문이 한 번에 열렸다. 이름이 호명되는 순간 아레나는 잠깐 숨을 멈췄고 다음 박자에 맞춰 거대한 함성이 파도처럼 밀려왔다. 한국 출신 김다현. 조명이 한 점으로 모이고 카메라가 얼굴을 당겨잡을 때 10대 한국 소녀는 목을 가다듬는 대신 호흡을 정리했다. 울컥 올라오는 감정을 억지로 누르지 않았고 과장된 제스처로 환호를 끌어내지도 않았다. 그저 트로피를 품에 안고 한 번 더 고개를 숙였고 짧게 마이크에 입을 댔다. 고맙습니다. 미국. 문장은 짧았지만 그 한 줄에 이 무대까지 데려온 시간과 언어, 리듬, 문화의 간극을 넘어온 에너지까지 응축되어 있었다. 그날 이후 현지 SNS에서 그녀의 이름은 상위권을 점령했다. 누군가의 나라 음악이 아니라 우리의 감정으로 들렸다는 반응이 이어졌다. 이번 수상은 깜짝 이벤트가 아니었다. 초청이 확정되던 날부터 김다현은 곡의 언어와 호흡을 다시 설계했다. 영어가 익숙하지 않은 나이, 해외 밴드와의 첫 합, 전혀 다른 크기의 아레나 음향. 변수는 많았다. 그래서 그녀는 연습을 나눴다. 가사 뜻을 몸에 익히는 공부, 발음의 입모양을 체크하는 훈련, 리듬을 반박자 뒤에서 끌어 들어오는 phrasing, 그리고 트로트의 농도를 줄이지 않으면서도 현지 대중음악의 드라이브에 맞추는 편곡 미팅. 노래는 마음으로 하지만 마음이 정확해지려면 기술이 필요해요. 리허설 날 그녀가 스태프에게 남긴 이 한마디는 과장 없는 자기 규정이었다. 무대 뒤에선 종종 들리는 듯한 칭찬, 이 아이는 이미 아티스트다 가 이날만큼 정확했던 적도 드물었다. 아레나의 공기는 공연 전부터 달궈져 있었다. 세계 각지의 뮤지션들이 트로피를 받아들고 퇴장하는 동안 마지막 시상 최우수 신인상, 국제를 기다리는 긴장이 선명했다. 사회자가 이름을 천천히 불렀고 스크린에는 한국과 미국, 무대와 관객을 잇는 하얀 라인이 그려졌다. 좌석을 메운 5만 명이 일제히 일어서며 소리를 터뜨렸다. 그녀는 두 손으로 입을 가리고 잠시 하늘을 올려다봤다. 그리고 생각보다 천천히 무대 중앙으로 걸었다. 한 걸음, 한 걸음마다 플래시가 연속으로 터지고 카메라 렌즈가 얼굴과 손과 트로피를 번갈아 훑었다. 트로피를 건네던 현지 프로듀서는 악수를 하며 짧게 말했다. For your music. 그 순간 눈물이 무너졌지만 목소리는 흔들리지 않았다. 이 장면은 수상보다 확신으로 기록되었다.
트로트가 글로벌 관객에게 통한다는 확신. 그러나 진짜 승부는 그 다음이었다. 축하 무대. 트로피를 내려놓고 스포트라이트 한 줄기를 맞은 김다현은 자신이 가장 편안히 서 있는 자리 노래로 돌아왔다. 수만 명의 관중 앞에서 그녀가 선택한 곡은 한국의 트로트 발라드였다. 현지에겐 생소할 수 있는 곡이지만 편곡은 영리했다. 현악 대신 피아노와 드럼의 드라이한 질감으로 공간을 잡고 멜로디의 장식은 걷어냈다. 덕분에 가사의 리듬이 앞으로 밀렸고 보컬의 질감이 과장 없이 살아났다. 첫 소절을 낮고 깊게 눌러 깔고 후반부에서 다이내믹을 좁힌 뒤 0.7초의 쉼을 정확히 박았다. 그 쉼표에서 객석이 동시에 들숨을 쉬었다. 어떤 이는 손을 가슴에 올렸고 어떤 이는 눈을 감았다. 기도 같았다. 백스테이지에서 지켜본 현지 뮤지션의 짧은 평이 곧바로 온라인으로 확산됐다. 번역이 필요 없는 음악 해시태그가 붙은 클립들은 시차를 무시하고 퍼져나갔다. 김다현의 노래가 낯선 이들의 마음까지 움직인 이유를 기술적으로 풀어보면 단순하다. 감정의 과잉 대신 정확도, 고음 과시 대신 중저음의 설득, 큰 제스처 대신 호흡의 위치 선정. 그녀는 고음을 목표로 삼지 않았다. 이야기의 끝을 떠올리며 시작했고 단어의 무게에 맞춰 길이와 높이를 골랐다. 후렴부에서도 끄듬을 길게 당기지 않고 컷으로 정리했다. 그래서 감정이 남발되지 않았고 의미가 소리에 눌리지 않았다. 무대는 안 그래도 거대하다. 큰 것 위에 큰 것을 얹기보다 정확한 것을 올리는 쪽이 멀리 간다. 그녀는 그 사실을 알고 있었다. 준비 과정의 디테일도 인상적이었다. 국내에서 익숙했던 템포를 반 박자 느리게 설정해 아레나의 잔향을 계산했고 코러스를 최소화해 보컬의 문장감이 묻히지 않도록 했다. 리허설에서 마이크 gain을 낮추고 거리 조절을 손가락 두 마디로 고정하는 습관을 유지했다. 클라이맥스에서는 반마디 뒤로 빼며 다이내믹을 확보했다. 이런 습관은 화면에 잘 잡히지 않지만 현장의 몰입은 거기서 시작된다. 노래가 끝나고 이어진 정적은 오히려 더 컸다. 아주 짧은 침묵 뒤 기립박수가 터졌다. 환호와 함께 한 단어가 반복됐다. 생유, 그 단어는 이번엔 관객이 그녀에게 건넸다. 무대 뒤에서 그녀는 인터뷰 요청을 받았다. 무대 위에서는 아무 생각이 안 났어요.
노래가 제 대신 울고 있었던 것 같아요. 통역이 문장을 옮기는 동안 기자들의 손이 잠시 멈췄다. 뒤이어 올라온 공식 채널의 영상은 하루 만에 1,000만 단위를 넘어섰다. 댓글은 감탄사가 아니라 구체로 채워졌다. 1시 4분 호흡 쉼 재진입 미쳤다. 끄듬 커대 용기. 큰 소리 없이 큰 울림. 감동을 데이터로 바꾸는 요즘 팬덤의 방식이 그대로 적용됐다. 주요 매체들도 낯설지만 정확했다. 새로운 감정의 언어라는 평으로 장면을 정리했다. 무엇보다 업계가 주목한 포인트는 따로 있었다. K트로트라는 말이 해시태그를 넘어 장르 레이블로 쓰이기 시작했다는 점이다. 그렇다고 그녀가 들뜬 것도 아니었다. 팬들에게 이건 제가 잘해서가 아니라 함께 만든 결과라며 공을 나눴다. 거대한 계약과 스케줄 제한을 두고도 지금은 감사 인사를 건네는 시간이 먼저라고 답했다. 아직 더 크게 소비하지 않겠다는 태도는 오히려 더 큰 신뢰를 낳았다. 어린 나이지만 마음이 단단하다는 사실이 음악으로 증명되었기 때문이다. 리허설에서 그녀가 밴드에게 남긴 또 다른 한 줄 메모. 감정은 크지 않아도 돼요. 정확하면 돼요. 는 이번 무대를 가장 간단하게 설명한다. 정확한 감정이 국경을 건넌다. 이날의 장면은 트로트라는 장르에도 질문을 던졌다. 트로트는 오래된 음악이 아니다. 오래된 것은 표현 방식일 뿐이다. 김다현은 감정의 선을 보존하면서 표현을 지금의 문법으로 번역했다. 호흡의 길이를 조정해 문장으로 들리게 하고 장식음을 덜어 의미가 더 또렷이 닿도록 했다. 그 결과 트로트는 박물관 유리장 안이 아니라 오늘의 플레이리스트로 옮겨왔다. 국내에서는 전통에 대한 자부심이 다시 올라갔고 해외에서는 새로운 한국 음악으로 주목받았다. 몇몇 젊은 뮤지션들은 트로트 작업을 시작했다는 글을 올렸고 공연 기획자들은 장르 교차 무대를 제안하기 시작했다. 낡은 것이 아니라 낯선 것이었을 뿐임을 그녀의 무대가 증명했다. 긴 여정이 끝난 밤, 그녀는 가족과 영상통화를 했다. 잘했어. 다현아, 정말 잘했어. 화면 너머에서 들려온 한 문장에 비로소 미소가 번졌다. 그리고 일기장 첫 줄에 이렇게 적었다. 오늘 진심이 닿았다. 다음 날 아침 수많은 기사 제목이 그 문장을 빌렸었다. 하지만 본질은 단순하다. 진심은 크게 외친다고 커지지 않는다. 매일 정확히 다듬어야 오래간다. 김다현은 진심을 감성으로 소비하지 않고 시스템으로 운영한다. 연습을 저장하고 호흡을 측정하고 편곡을 논의하고 감사를 문서화한다. 그래서 무대에 서면 담백한데 깊다는 평가가 자연스럽게 따라온다.
감상은 우연이 아니라 구조다. 무대는 끝났지만 파장은 시작이다. 해외 페스티벌의 러브콜, 각국 방송의 인터뷰 요청, 협업 제안이 잇따르고 있다. 그러나 가장 흥미로운 변화는 관객의 플레이리스트다. 라이브 클립이 끝나고 자동 재생으로 이어지는 그녀의 다른 무대 영상에 새로운 청자가 붙고 있다. 처음 듣는 장르인데 자꾸 듣게 된다. 발음 하나도 모르는데 울었다. 국경을 넘는데 필요한 것은 화려한 번역이 아니라 정확한 감정이라는 사실이 데이터로 증명되는 중이다. 업계가 해야 할 질문은 여기서 시작한다. 장르의 핵심을 잃지 않고 어떻게 오늘의 문법으로 말할 것인가? 김다현은 자신의 답을 첫 무대에서 이미 내놓았다. 이날을 역사라 부르는데 주저할 이유는 없다. 다만 신화처럼 포장할 필요도 없다. 더 중요한 건 다음 장면이다. 다음 무대에서 그녀는 다시 호흡의 위치를 고르고 장식음을 한 번 더 걷어낼 것이다. 여전히 짧게 감사 인사를 하고 불필요한 말을 아낄 것이다. 같은 패턴이지만 다른 감정이 나올 것이다. 패턴은 질서이고 감정은 사건이기 때문이다. 그 질서와 사건을 동시에 다루는 목소리는 오래간다. 한 소녀의 노래가 벽을 낮추고 거리를 줄였다. 남은 것은 간단하다. 이 감각을 이어가는 것. 김다현은 아마 이렇게 말할 것이다. 제 노래 이야기가 아니라 우리 모두의 이야기였어요. 그리고 다음 스포트라이트가 켜질 때 우리는 또다시 같은 것을 확인할 것이다. 번역 없는 음악, 정확한 진심, 오래가는 울림. 그날 아레나를 채웠던 5만 명의 기립 박수처럼.